안동시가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꾸린 재능기부단을 10년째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지마을을 찾아다니며 나눔을 실천하는 재능기부단의 하루를 엄지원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오전부터 마을 경로당이 성황입니다. 사진관은 개시와 함께 손님이 줄을 잇습니다. 양복 차림의 노신사는 카메라 앞에 수줍게 웃음 짓고 일흔 할머니도 곱게 분칠을 하고 앉았습니다.
자, 집에 늘 걸어놓으니까 살짝 웃는 게 낫겠죠, 그죠? 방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역의 아마추어 사진 작가들이 모여 10년째 무료 영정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차피 배우는 게 사진이니까 사진을 가지고 얘기하니까 어른들이 기뻐하는 자체가 기분이 좋은 거죠.
즉석 미용실이 차려지고 백발의 손님은 거울 너머 자신의 모습을 자꾸만 바라봅니다. 고장난 기계들도 때를 찾았습니다. 작동을 멈춘 믹서기는 새 생명을 얻고
뚜껑 이것도 보시고 잘 닫아야 됩니다. 닫으면은 누르면은 잘되고.
김원수씨는 아예 봉사단을 집으로 불렀습니다. 출장비 부담에 몇 달째 방치된 전기시설이 전문 기사의 손을 거칩니다.
다닥 끄디고 막 저 전봇대까지 전봇대 있는 선까지 그 합성이 돼가 나가보더라. 그래가지고 건들락하게 겁이 나더라. 그래 오신 김에 이렇게 해주시니 뭐 정말 참 고맙죠.
재능기부단은 2015년 첫 활동을 개시해 올해 10여 곳의 오지마을을 찾아갑니다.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17개 분야의 100여 명의 전문 자원봉사단이 관내 오지마을을 찾아서 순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참여 의사가 있는 단체나 개인은 안동시 자원봉사센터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